여러분 지금 구름이 잠깐 집에 두고 코스트코 다녀오려고 하거든요. 저희 집에 진짜 먹을 게 없어가지고 코스트코 한번 장 싹 봐올 건데 장 보는 브이로그 느낌으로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장 보고 와서 하울 영상도 같이 찍어볼게요. 코스트코 다녀오겠습니다. 근데 이런 거 사고 싶어. 믹싱 볼 세트. 우리 집게 다 기스가 났거든. 세 개에 삼만 원이면 괜찮은 것 같다. 여러분 여기 스타우브도 파네요. 아시아볼 십팔 센티미터 십팔만 원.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봐. 이런 거, 이런 거만 사면 좀.
오빠 이런 거 명절 선물로 완전 괜찮지 않냐? 고기 엄청 좋아. 이거 완전 오빠 코스트코 코리아 아니냐 완전? 현미 가래떡에 약밥에 절편에 맛있겠다. 오빠 내가 이거로 그 샌드위치 만들어줄게, 알았지? 어? 근데 색깔이 왜 다를까? 여러분 이거 바질 페스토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거. 이거 또 살게요. 여기 뼈 큰 걸로 골라왔어. 이거 금방 먹지. 오빠 우리 이거 거의 열 병대잖아.
이걸 한번 생색을 빡빡.
여러분 대충 이렇게 다 샀고요. 여기서 사 먹을 거예요. 내 차례가. 여러분 눈이 진짜 많이 와요. 근데 차라리 눈이 나아요. 비 오면은 산책하기 더 힘들거든요. 오늘은 공원 못 가고 그냥 아파트 단지만 살짝 돌아야 될 것 같아요. 구름씨, 구름씨. 오빠 옷에 눈이 다 쌓인다. 코스트코 갔다 오면서 이거 포크베이크 사왔습니다. 이거 먹고 저 코스트코에서 장 봐온 거 한번 하울 영상 찍어보려고요. 코스트코에서 한 삼십만 원어치 장을 보고 왔거든요. 뭐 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코스트코를 한 삼 년 정도 다녔거든요. 근데 텅 빈 삼 년이 아니라 매 달에 한 번씩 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제가 지금까지 꾸준히 사 먹은 거랑 뭐 이런 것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삼십일만 구천삼백십 원을 썼어요. 저희는 이 인 가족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인 가족이 도대체 뭘 사면 삼십일만 구천삼백십 원이 나왔는지 한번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월 물가도 같이 파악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냉동실에 넣어야 되는 것부터 보여드릴게요. 다진 마늘. 다진 마늘은 큐브로 나눠져 있는 거 아니고 한 번에 이렇게 얼려져 있는 건데 사백 그램짜리 세 개거든요. 이거는 만 사천백구십 원이고 지금 이천 원 할인 중이어가지고 만 이천구백십 원에 샀어요. 전 원래 큐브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 거 쓰는데 그걸 못 찾아서 이걸 샀습니다. 이것도 후기 되게 좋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저는 일단 실리콘 얼음 틀 있잖아요. 거기에 넣어가지고 소분시켜놔가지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거 마늘 진짜 금방 먹어요. 한 번 찌개 할 때 이만큼, 뭐 고기 볶을 때 이만큼 넣으니까 이거 마늘 진짜 금방 먹어요. 아, 여러분 그 마늘 다음에는 이거 미국산 프라임 등급의 척 아이롤인데 이게 삼천오백 그램에 구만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건 저희가 진짜 한 삼십 번도 넘게 사 먹었어요. 이 소고기 질이 너무 좋고 이거 진짜, 진짜 맛있거든요. 한 덩어리씩 잘라져 있는 거여가지고 소분해가지고 그 냉동해놨다가 냉장 해동시켜가지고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 이거는 미국산 냉장 돈육 삼겹살 로스인데 여기 삼겹살은 이렇게 두꺼운 뼈가 붙어있는 게 맛있는 거라고 하잖아요. 뼈 있는 부위를 골라오는데 이번에는 완전 통뼈 부위로 잘 골라온 것 같아요. 이것도 이제 소분해서 얼려놓을 건데 구워 먹는 용은 그냥 이렇게 이 상태로 나눠서 소분하면 되고, 이거 돼지고기 넣고 김치찌개 끓이면 또 맛있잖아요. 그 찌개용은 저는 미리 이렇게 가위로 잘라가지고 소분을 해두고 있습니다. 이 돼지고기랑 소고기랑 이렇게 사가지고 냉동해두면 가성비도 좋고 그리고 고기 질도 냉동했다가 먹어도 떨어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냉장고에 좀 넣을게요. 여러분 냉장고에 급하게 넣어야 될 것들 먼저 소개시켜드렸고, 제가 바질을 진짜 좋아하는데 바질 페스토는 코스트코에서 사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완전 짐승 용량이에요. 진짜 크죠? 이것도 소분해서 얼려놨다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뭐 그냥 빵에 발라 먹어도 맛있고 파스타에 넣어서 먹어도 맛있고 이거 뭐 활용도는 무궁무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얼마냐면 칠백 그램에 만 오천사백구십 원이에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그리고 저는 김치찌개도 좋아하지만 된장찌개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된장찌개는 무조건 이 다담 된장찌개 시판 양념을 사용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이게 너무 너무 싸게 팔길래 두 개에 구천오백구십 원이에요. 괜찮죠? 이거 그리고 유통기한도 지금으로부터 팔 개월 남아있어가지고 이거 그냥 금방 먹을 것 같아요. 이거 마지막 냉장식품은 이거 브리치즈인데 미니 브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이번에 산 게 아니고 지난달에도 코스트코를 갔거든요. 그때 산 거예요. 이거는 만 삼천이백구십 원인데 이십오 그램짜리 미니 브리가 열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낱개 포장돼 있거든요. 근데 거기 코스트코에 브리치즈 종류가 되게 많은데 이렇게 소분되어 있는 게 조금 더 비싸요. 근데 저는 이렇게 대용량으로 되어 있는 거 사면은 관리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 곰팡이 펴서 버리는 경험이 더 많아가지고 아예 이렇게 낱개 포장된 거 샀어요. 유통기한도 칠월 이십팔일, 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일까지라서 넉넉한 편이거든요. 이 브리치즈 같은 경우에는 베이글에 딱 구워요. 그 다음에 거기다가 크림치즈 대신에 발라도 진짜 맛있고 로제 파스타나 토마토 파스타나 이런 거 할 때 얘 으깨서 넣잖아요. 그럼 진짜 이태리 식당에서 먹는 맛이에요. 이거 진짜 너무너무 추천이에요. 그 다음에는 캐모마일 릴렉서 제로. 이거 원액을 마시는 게 아니라 탄산수에 타먹거나 아니면 그냥 맹물에 타서 아이스티 느낌으로 먹거나 따뜻한 물에 넣어서 따뜻한 차로 마셔도 되고요. 우유에 타면은 밀크티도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에 팔천구백구십 원인데 작년에 코스트코 갔다가 사봤단 말이에요. 캐모마일 릴렉서라는 그 스타벅스 음료 있잖아요. 그거를 워낙 좋아하기도 하는데 또 제로잖아요. 제로는 살 안 찌잖아요. 사본 거죠. 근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는 탄산수에 타서 먹는 거 좋아해요. 쿠팡에도 팔더라고요. 세 개 묶음으로 팔아요. 세 개에 이만 칠천 원이었나? 아무튼 그렇게도 되게 많이 사 먹었고 아마 이게 지금 한 열 병째 사 먹는 걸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요거는 이것도 이번에 산 건 아니거든요. 근데 냉장고에 보여서 가져왔는데 큐피 Deep Roasted 참깨 드레싱인데 이것도 한 만 원 초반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이청아 배우님 있잖아요. 브이로그를 보는데 이거로 고기를 찍어 먹으면 맛있대요. 그래서 어? 뭐야 당장 사 이래서 샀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 샤브샤브용 고기에 찍어 먹으면 진짜 엄청 맛있어요. 원래 양배추 샐러드 드레싱인데 고기 찍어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것도 완전 짐승 용량이에요. 엄청 자주 먹었는데 반도 못 먹었어요. 이것도 참깨 드레싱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코스트코에 가는 이유는 이 아보카도 오일 때문인데 이게 아보카도 오일이 건강에 좋잖아요. 아보카도유 백 퍼센트짜리인데 항상 사옵니다. 이게 아보카도 오일이라고 다 똑같은 게 아니고 제가 트레이더스에서 아보카도 오일을 사봤었는데 그거는 살짝 무슨 냄새가 나더라고요. 그 약간 뭐라 그러지? 어, 약간 풀 냄새가 났어요. 저희는 취향이 안 맞더라고요. 코스트코 아보카도 오일에 정착했습니다. 가격은 일 리터에 이만 육백 원이에요. 좀 괜찮다고 생각하거든요. 다음은 애사비 샀어요. Apple cider vinegar. 유기농 사과 식초 샀거든요. 식사 전후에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를 좀 막아준다고 하길래 건강템으로 건강 좀 챙겨보자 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 식초 먹을 때는 치아에 손상이 갈 수 있어서 꼭 빨대로 먹어야 된대요. 이것도 이제 맨날 맨날 챙겨 먹을 거예요. 매일매일. 만 천팔백구십 원이에요. 두 개. 괜찮죠? 하나에 육천 원 정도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천 밀리리터니까 하루에 십 밀리리터씩 먹는다고 치면은 한 세 달 넘게 먹겠다. 유통기한도 넉넉해요. 이천이십육 년까지예요. 다음은 요 데일리 샐러드 믹스를 샀거든요. 근데 이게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샐러드 다섯 개, 드레싱 다섯 개가 들어있는데 지금 한 봉지에 이따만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봉투에 들어있어서 양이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는데 풀어 헤쳐서 씻으면 양이 꽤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로 두 명이서 먹고 있습니다. 이거는 굳이 너무 야채를 안 먹어서 건강템으로 그냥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낱개 포장돼 있는 게 조금 더 비싸긴 한데 이렇게 사야 오히려 버리는 거 없이 다 먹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 요거 갈 때마다 사긴 합니다. 드레싱은 이렇게 생겼어요. 발사믹 드레싱이에요.
코스트코 가시면은 베이글 많이 사시잖아요. 베이글 그 두 봉다리에 육천 원대인가 막 그렇잖아요. 저는 근데 베이글이 이미 냉동실에 지금 두 봉지가 그대로 있어가지고 그럼 다른 빵도 사지 말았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sourdough라잖아. 심지어 sourdough 맛있잖아요. Sourdough round bun 열 개에 구천구백구십 원. 완전 싸죠? 그럼 이거 하나에 그냥 천 원인 거예요. 근데 보면은 여기가 다 이렇게 반이 갈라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샌드위치 만들어 먹기 진짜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강아지 간식도 엄청 짐승 용량으로 팔아요. 황태 유산균 dental 껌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강아지 양치 효과 있는 껌인데 사십 개가 들어있는데 이만 사백구십 원이에요. 이게 구름이 같은 경우에는 삼 킬로그램인데 일에서 오 킬로그램 미만은 권장 급여량이 하루에 영 점 오 개예요. 그 정도로 이게 크거든요. 구름이는 반 잘라서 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커요. 그래서 이거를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dental 껌도 되고 유산균도 된다니까. 여러분 그리고 이것도 샀는데 이거는 오리 가슴살 소프트 오리 스틱이에요. 이렇게 오리 가슴살 백 그램짜리가 일곱 개가 들어있거든요. 이거는 소분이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뭉탱이로 포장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저는 이렇게 다시 담아놨습니다. 지퍼백에다가. 구름이를 하나 줘봤는데 엄청 좋아해요. 딱딱한 제형이 아니라 이렇게 말랑말랑한 소프트한 재질이어가지고 이가 약한 강아지들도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아, 이 휴지를 샀는데 커클랜드 프리미엄 화장지 삼십 개 들어있거든요. 이 휴지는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일단 한번 써봤기, 써봤고 무향 묻히고 가격도 괜찮고 흡수력도 좋고 괜찮더라고요. 뭐 나쁜 점이 없어서 다시 구매한 그런 휴지입니다. 근데 제가 지금 삼십일만 구천 원에 썼는데 생각보다 막 그렇게 산 건 없는 것 같거든요. 고기만 해가지고 십오만 원이네. 고기값이 십오만 원이에요, 여러분. 고기가 진짜 비싸다. 근데 사실 양이 많으니까 저 정도면은 저희 둘이서 거의 이 주는 그냥 먹거든요. 아무튼 코스트코 이월 장보기는 이렇게 끝났고요. 삼월에는 코스트코를 갈지 트레이더스를 갈지 모르겠어요. 맨날 가기 전에 코스트코 갈까 트레이더스 갈까 고민하거든요. 아보카도 오일이 떨어지면 코스트코를 가는 거고 아니면은 트레이더스를 가기도 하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노잼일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삼월 달에도 한번 장 보고 찍어볼게요.